안녕하세요. JJ Korean 엘리 아줌마입니다. 어, 오늘은 금요일이에요. 그래서 저는 기분이 좋아요. 어, 한 주간의 일이 다 끝났고 이제 즐거운 금요일 오후와 그리고 주말이 남았죠. 저에게는 잘 쉬고 잘 놀고 그리고 다음 주를 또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여러분을 만나려고 이렇게 왔어요. 어, 이제 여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이거를 한번 볼 거예요. 있다, 뭐예요? 없다, 뭐예요? 여러분, 이게 뭘까요? 있다, 없다. 자, 펜, 펜입니다. 펜이에요. 펜이 있어요. 있다. 그리고 짜잔, 없다. 있다, 없다. 그런데 우리가 말할 때는 이렇게 말해요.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음. 그럼 여기 보세요. 있어요는 뭘까요? 있어요는 음, 음, <laughs> have 이 정도? 또는 there is 이런 이런 의미가 될 거예요. 없다, 없다는 없다, <laughs> 없다 이런 의미가 될 겁니다. 그래서 펜, 펜 있어요. 펜 없어요. 이렇게 할 건데, 근데 한국어는 여기에 조사가 필요해요. 마커가 필요해요. 자, 한번 볼까요? 펜, 펜 받침이 있어요. 이거 어? 안 나오네요. 어. 여기 받침.
받침이 있어요. 그래서 펜, 이 있어요. 펜이 있어요. 또는 펜이 받침이 있어요. 펜이 없어요. 펜이 있어요. 펜이 없어요. 한번 해볼까요? 어때요? 펜이 있어요. 짜잔. <laughs> 펜이 없어요. 알겠죠? 음, 궁금해 할 것 같은데 사실 여기에는 있다 라고 있지만 있다, 있다는 사전에만 있어요. 사전에만 있다가 있고 우리가 말하거나 말, 말해요. 그리고 쓸 때는 이렇게 쓰지 않고 있어요, 있어요 이렇게 말할 거예요. 없다, 없다. 똑같이 없다는 사전에만 있어요. 우리가 말할 때는 없어요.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있어요. 없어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이제 여기를 봅시다. 음, 리나, 민지 이야기해요. 있어요? 동생, 동생이 있어요? 동생이 뭐예요? 동생. 동생이 있어요? 아니요. 저는 동생이 없어요. 아니요. 아니요. 저는 동생이 없어요. 또 볼까요? 민지 씨, 민지 씨, 씨는 뭐 미스, 미스터, 미즈, 어, 미스, 미스터, 미스 이런 말이에요. 민지 씨 있어요? 뭐가요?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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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간이 있어요? 네. 저는 지금 시간이 있어요.
다시 보겠습니다. 동생이 있어요? 아니요. 저는 동생이 없어요. 민지 씨, 시간이 있어요? 네, 저는 지금 시간이 있어요. 자, 연습합시다. 연습합시다. 여기 보니까 여기 어때요? 집, 집이에요. 집, 집이에요. 뭐예요? 소파, 소파. 소파가 있어요. 뭐예요? 냉장고, 냉장고가 있어요. 침대, 침대, 침대가 있어요. 소파가 있어요? 네, 네, 소파가 있어요. 냉장고가 있어요? 어때요? 냉장고? 네, 네, 냉, 장, 고, 가 있어요. 침대, 침대가 있어요? 네, 침대, 침대가 있어요. 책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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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상이 있어요? 소파, 냉장고, 침대. 어, 책상. 책상이 있어요? 아니요. 책상. 오, 받침 있지요? 책상 이 없어요. 책상이 없어요. 냉장고가 있어요. 침대가 있어요. 그리고 책상, 책상, 여기 받침이 있죠? 책상 이 없어요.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은 가 있다, 이 있다, 어, 이가 있다, 이가 없다를 같이 한번 이야기해 봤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집, 여러분 집에 뭐가 있어요? 뭐가 없어요? 이야기해 보세요. 공부 열심히 하세요. 안녕.